인칭대명사송. Welcome everyone, I'm bookfairylucy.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bookfairy Lucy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인칭대명사송. 자, 노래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s, it 없고, we, our, us, ours, you, your, you, yours, they, their, them, theirs. 네, 이 표를 한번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로 네, 먼저 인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네, 바로 일 인칭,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일 인칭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first person이라고 해요. First, 제일, 일 번, 첫 번째라는 뜻이거든요. 두 번째 중요한 사람은 나 말고 바로 너, you, you입니다. 이 인칭입니다. Second person이라고 하고요. 자, 세 번째, 나와 너를 빼고 나머지를 바로 삼 인칭 또는 우리나라에서 제삼자라는 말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려운 말로 third person입니다. 네, 그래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나, 너, 그리고 나머지 그, 그 남자, 그녀, 그리고 그것, 이렇게 삼 인칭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이해해야 되는 개념이 있는데요. Singular하고 plural입니다. 단수와 복수. 자, 한 명인지 여러 명인지 영어는 숫자에 정말 정말 예민해요. 그래서 주인공이 한 명인지 두 명인지를 꼭 구분하는데요. 자, 복수로 넘어가서 복수가 어려운 말로 네, 여러 명이란 뜻이에요. Plural. 또 혼자는 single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스크림 가게 가면 네, single, single cone 얘기 들어보셨죠? 이렇게 한 개짜리 그런 것처럼 single은 하나고 여러 개는 plural이라고 하는데 어, 일 인칭 나를 포함한 우리도 일 인칭 이죠. 그리고 너나 너희들이나 사실 you, you 똑같아요. 그래서 좀 헷갈리지 않죠. 그리고 삼 인칭 똑같이 삼 인칭인데 여러 명이 뭉쳐있을 때 그들은을 they라고 합니다. 네, 또 하나 아, 우리가 인칭 말고 또 기억해야 될 것들이 바로 성격들이 있네요. 영어의 문법은 퍼즐이랑 마찬가지인데 거기에다 집어넣을 수 있는 것들을 찾기 위해서 네 가지 성격을 구분해야 되는데요. 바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입니다. 아, 이 말들이 너무 어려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런 부분은 조금 기억을 해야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중학교 올라가면 알아둬야 되니까 기억을 해야 하긴 하지만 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걸 기억하면 됩니다. 네, 주격이라는 말이 뭐냐면요. 바로 주어적인 성격이에요. 제일 앞에 오는 게 주어잖아요. 주인공을 나타내는 누구누구는, 누구누구이, 누구누구가를 붙여서 해석할 수 있는 친구들을 다 주격이라고 해요. 그리고 소유격은 갖는 거잖아요. 누구누구의, 우리나라 말에는 요걸 붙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요거가 소유격입니다. 나의 my, 너의 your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목적격이라는 말은요. 어, 목적어라는 성격을 가진 거예요. 이게 좀 말이 어렵잖아요. 이 말보다는 뭐뭐 을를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 뭐뭐 을를 또는 에게. 어, 나를 me, 나에게 to me, me 이런 식으로 목적격. 네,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전치사들 있죠. preposition, 뭐 for, with, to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다 뒤에 네, 이 목적격 친구들이 와요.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소유대명사는요. 영어는 반복해서 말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소유대명사라는 말은 누구누구의 것이라는 의미예요. 어, my pen, 나의 펜이라고 얘기하는 걸 한 번 더 하기 싫어서 mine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의 것 한 단어로. 네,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 성격의 것을 한꺼번에 표로 외웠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근데 이렇게 외우면 사실 쓸 때 기억이 잘 나지가 않죠. 인칭대명사 문장 활용. 이렇게 표로 외우시면은 한꺼번에 외워서 좋기는 한데 내가 쓸 때 헷갈려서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 연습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어, 문장 연습 첫 번째, 누구누구는 행복하다. 네, 여기 글 보이시죠? 이걸 가지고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네, 비동사는 여러분들 잘 기억이 안 나시면 노래 우리 비동사송 배웠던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am, you are, he is, she is, it is, we are, they are 했죠. 네, 그런 것처럼 여기다가 해서 I am happy, you are happy. 그럼 가볼까요? I am happy, you are happy, he is happy, she is happy, it is happy, we are happy, you are happy, they are happy. 네, very good job. 천천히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Very good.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소유격 시리즈에 도전해볼까요? 네. 이것은 누구누구의 펜입니다. 갑니다. This is blah blah pen. 네.
This is my pen, this is your pen, this is his pen, this is her pen, this is its pen, this is our pen, this is your pen, this is their pen. 여러분들 잘 기억이 안 나시면요, 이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바로 소유격에서는 네, history, 역사가 history잖아요. 그의 이야기, his story를 붙인 거예요. His, 그의는 his. 네, my나 your까지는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봐서 잘 외워질 텐데 그의가 잘 안 외워질 거예요. His라고 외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her, 네, 너무 예쁜 그녀, 어, 미모에 반해서 her, <laughs> her 기억하세요. 그녀의는 her입니다. Very good job. 네, 되게 잘하셨네요. 그리고 목적격 문장 도전하겠습니다. 네, 문장은요. 나는 사랑해 누구누구를 에 해당하는 걸 바꿔봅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Ready, set, go. I love me. I love you. I love him. I love her. I love it. I love us. I love you. I love them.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잘 기억이 안 나시면요. 목적격이 잘 기억이 안 나시면, 네, 특히나 기억이 안 나는 게 그를일 거예요. 그를. 아, 힘이 센 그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힘이 센 그를. 그를 하면 힘. 네, 기억나시죠? 그리고 어, 그녀를 하면 허, 너무 예뻐. her 기억하시면 돼요. her 이렇게요. 그래서 이 두 개 기억하시면 되, 되겠고요. 네, 다음에 소유 대명사 문장 주세요. 바로 this is 누구누구의 것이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Ready, set, go. This is mine. This is yours. This is his. This is hers. This is 없고 This is ours. This is yours. This is theirs. Very good job. 한 번 더 여러분들 혼자서 해보실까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Very good job. 아, 인칭대명사 정말 어려운데요. 여러분, 문장으로 꼭 연습하는 습관 가지고 계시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럼 오늘도 정말 잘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엄청난 수업으로 만나뵐게요. 네, bye, see ya. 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